안녕하십니까. BIG TOMATO 앤.
Little tomato.
네, 오늘은 앞에 보이는 고양이가 좋아하는 양이 친구 캣그라스 밀씨앗 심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다이소에서 2,000원 주고 샀죠, 그쵸?
응.
핸섬 토마토가 이거 키우고 싶다 해서 샀지, 그치? 근데 캣그라스가 뭘까?
캣그라스는 캣그라스.
여기 설명이 있다. 캣그라스는 고양이가 좋아하는 풀이래.
응.
캣그라스는 고양이가 좋아하는 풀을 일컫는 용어입니다. 양이 친구 캣그라스에 구성되어 있는 밀새싹은 고양이가 매우 좋아하는 풀로 물과 햇빛만 있으면 왕성하게 잘 자라는 종류래. Hairball 배출, 소화 촉진, 스트레스 완화에 좋대. Hairball이 뭘까?
Hairball, 머리볼, 머리공.
머리카락 같은 틀. 그루밍 알지? 고양이는 그루밍 하면서 몸속으로 틀이 들어가는데 이걸 먹으면 이제 배출이 된대. 그래서 이제 한번 열어보자.
응.
뭐가 들었을까? 여기 흙하고, 그치? 통이 두 개고, 그치?
응.
와, 밀씨앗이네, 그치?
진짜 많다.
밀씨앗 엄청 많다, 그치?
나 뿌리면 잘할 것 같아.
<laughs> 이걸 다시면 엄청 가득 차겠다, 그치? 그러면 우선 요 구멍에, 이게 자동 급수 장치거든.
들어가나 이게?
요 구멍에 부직포를 끼워야 돼. 화면 밖으로 나가면 안 돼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그래서 해본 티가 나네, 그치? 저번에 토마토 심을 때 해봤지, 그치? 그렇지. 그 정도 하면 되겠다. 그래서 요 끝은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그러면 물이 밑에서, 그치? 물이 밑에서 이렇게 흡수돼서 위로 올라가는 그런 구조야. 그리고 요 흙을 여기 한 5분의 3 정도 치워. 밖에 안 흘리게 조심해서. 그렇지, 그렇지. 부직포는 최대한, 그렇지, 안 눕게 그렇게. 잘하고 있어. 조금 더 넣어.
조금 더 넣어야 되겠다. 조금만 더. 그래서 한번 꼭꼭 눌러줘봐. 흙을. 그렇지. 그리고 밀씨앗을 안 겹치게 뿌려줘. 요 반턴 정도 뿌려. 반턴은 핸슬 뿌리고 반턴은 프리티가. 오, 됐어, 됐어. 프리티도 이제 반턴 뿌리고자. 미리 씨앗이 엄청 많다, 그치? <laughs> 이거 흘러거든. 이거 주스서 넣자. 다 넣었으면 위에 흙을 살짝 덮어줘야 되는데 너무 깊이 덮으면 싹이 안 날 수 있대. 그렇지, 그렇지. 조금 더. 우와! 이제 다 옆으로, 옆으로. 씨앗이 올라오면 안 되지, 그렇지? 흙을 덮어줘야 돼. 한번 꼭꼭 이렇게 눌러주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을, 프리티가 물을 한번 뿌려줄까? 촉촉하게. 오, 이제 뭐, 프로네, 프로. 핸섬도 한번 뿌려주자. 네, 그 정도 하면 됐어. 팁을 하나 드리자면, 새싹이 나기 전에 여기 급수장치에 물을 넣어놓으면 습도가 너무 높아서 여기 썩어서 싹이 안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새싹이 올라온 다음에 여기 물에는 물 채워줄 거예요. 지금 봄이니까 한 일주일 뒤에는 이 새싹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잘 심었어요. 캣그라스 이제 일주일 뒤에 새싹 나오면 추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요렇게 예쁘게 올라왔으면 좋겠네요. 끝. 안녕하십니까. BIG Tomato and
Little tomato!
여기 캣그라스 심은 지 며칠 됐죠?
4일.
네, 4일 됐는데 이만큼 컸습니다. 대박 대박, 그치? 캣그라스가 이거 밀인데 밀의 성장 속도가 엄청나네요. 그죠?
응.
밑에 한번 열어볼까요?
아니?
열어보고 싶네.
열어보면 징그러울 거야.
이거 <clears throat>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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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뿌리가 이 밑에까지 뚫고 나왔어.
응.
엄청 자랐어, 뿌리가.
어떡해?
이렇게 자랐을 때 물을 여기 채워줘야 된다 그랬거든. 이제 올라올 때 다 올라왔으니까.
응. 여기 안에 넣어요.
약간 징그럽기도 하다, 그치?
응.
해서 여기 물을 좀 채워보자.
그거 우리 표지에서 봤던 거랑 똑같이 나왔어.
그러니까. 딱 요 정도 그림이 있었지, 그치?
응.
그렇게 많이 안 채워도 돼요. 한 1cm 정도?
됐어요.
프리티도 조금 더 넣자. 밖으로 안 나가게 조심. 네, 됐습니다. 여기 이제 부직포로, 그치? 부직포로 물이 쑥 들어가서 잘 자랄 거예요. 와, 너무 잘 자라서 약간 무섭기도 하다, 그치?
고개를 숙이겠지, 좀 더 잘하면? 아닌가?
물이 이제 밑에 있으니까 이렇게 위로 이제 물을 빨아들여서 잘 자랄 것 같아. 엄청 많이 자라요. 고개를 좀 숙일 것 같은데.
그런가?
밀은 보리처럼 이렇게 빳빳하지 않나?
아니야. 위를 벼처럼 고개 숙이지 않아?
쌀처럼 고개 숙이나? 아닌 것 같아.
아니야, 네가 맞아.
밀도 보리처럼 빳빳하게 세우는 것 같아. 한번 찾아보자, 그거는. 알지?
여기 잎이 있어.
얘 엄청나게 크네, 얘는. 그치?
응.
우리가 이렇게 잘, 그치? 안 겹치게 잘 심은 것 같다, 그치?
응.
안 겹치게 엄청 잘 나왔어.
응. 겹친 게 있긴.
여기는 흙도 막 들렸어. 힘이 대단하지, 그치?
분갈이 해줘야 되나?
아니, 요렇게 키울 거야.
응.
<laughs> 고양이한테 한번 줘봐야지, 그걸로. <laughs> 고양이 뜯어먹는지, 그치? 네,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캣그라스 키우기는 일단 성공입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의
리틀 토마토.
네. 앞에 보이는 이게 뭐죠?
밀이요.
맞아. 캣그라스 밀인데 일주일 만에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진짜 빨리 자란다, 그치? 저번에 준 물도 보면 다 없어졌어요. 벌써 이거 다 먹었습니다. 뿌리도 엄청 많이 자랐다, 그치?
응.
그리고 여기 보면 끝에, 그치? 끝에 자세히 보면 이렇게 물방울이 맺혀있다, 그치?
응, 응.
이렇게 뿌리에서 흡수한 게 여기 잎 끝까지 이렇게 물이 올라오네요. 영롱하게 물방울이 딱 맺혀있다, 그치? 여기도 물방울이 딱 올라와 있네요. 신기하다, 그치?
응, 왜? 왜지?
뿌리에서 이렇게 물이 올라와서 잎까지 올라오네, 그치? 신기하다. 그러면 물 좀 채우고 고양이한테 오늘 한번 줘보자, 알았지?
응.
오늘 오후에 한번 줘보자. 고양이가 먹을지 모르겠다, 근데.
응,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캣그라스니까 먹겠지, 그치?
뭐.
핸섬이 한번 줘볼까?
뭐 다 먹어?
한 2cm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 조금 더, 조금 더. 다 봐도 되겠다. 물을 엄청 잘 먹는다, 그치? 이렇게 뿌리도 엄청 나왔습니다, 그치?
내일 되면 사라지지 않을까?
이 밑에까지 뿌리가 나왔습니다. 대단하다, 그치?
응.
부직포 없어도 될 수준으로 뿌리가 이렇게 나오네요, 그치? 예, 그러면 그거는 우리 집에 고양이를 안 키우고 있어서 저 아파트에 살고 있는 고양이한테 캣그라스를 한번 줘봐야 되겠습니다.
예상하지 못할 정도로 너무 많이 자란다.
진짜 일주일 만에 이만큼 크니까 미리 진짜 성장 속도 엄청나다, 그치?
씨앗 다 자란 거야?
응? 응.
씨앗 다 자란.
거의 한 90%는 씨앗이 다 나온 느낌이야. 그치?
응.
꽉 채웠잖아.
응.
이렇게 씨앗들이 꽉 채우게 잘 나왔어. 그러면 좀 이따 오후에 고양이한테 줘봅시다. 손. 네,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집에 녹색이 필요하신 분은 캣그라스 강추입니다. 엄청 빨리 자랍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의
리틀 토마토.
네, 캣그라스 2주차입니다. 엄청 자랐다, 그치?
응.
아빠 보기에 무슨 고슴도치 같다, 그치? 뾰족뾰족. 근데 여기 실내에서 키우다 보니까 힘이 없어서 이렇게 많이 누웠네요, 그죠? 저 베란다에서 한번 키워봐야 된다, 그치?
엄청 많이 자랐는데 힘없이 막 쳐져 있다, 그치? 물도 엄청 잘 먹었네요, 그치? 거의 저번에 일주일 사이에 다 먹었네요. 이제 밖에서 한번 키워봅시다. 진짜 녹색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한번 고슴도치처럼 한번 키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만져봐. <laughs> 이렇게 한번 만져봐. 무슨, 어?
이상해.
아니, 고슴도치 털일 것 같아. 이제 물 한번 주고, 이제 베란다에 한번 키워봅시다. 아빠가 들어볼게요. 물 한번 줍시다. 네. 해서 물 좀 주세요. 네, 물을 거의 다 먹었죠, 그치? 오케이, 오케이. 그 정도 하면 됐어요. 이걸 이제 베란다에서 한번 키워보도록 합시다. 밀을 얻을 수 있겠나? 밀이 열릴까? 햇빛만 잘 받으면 열릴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게 꼿꼿하게 써야 될 것 같은데. 빅토마토 생각에는. 이거 고슴도치처럼 누워가지고 이게 열릴지 모르겠다. 한번 베란다에서 한번 키워봅시다. 다음 영상에 안 올라오면 <laughs> 죽은 걸로 <laughs> 알면 됩니다. 아, 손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꼭 캣그라스 한번 찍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캣그라스. 예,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